안녕하세요, 황감독입니다. 완콤 안녕.
Start.
애니메이션에서 한 동작을 표현하는 데 들어가는 그림의 개수와 그림 사이의 간격에 따라 애니메이션의 느낌이나 성질, 특징이 달라집니다. 두 포즈 사이에 그림이 많이 들어가면 동작은 느려지고 간격은 좁혀집니다. 반대로 두 포즈 사이에 그림이 적게 들어가게 되면 동작은 빨라지고 간격은 넓어집니다. 이런 속도감의 차이를 이라고 합니다.
Timing.
여유 있어 보이는 움직임입니다. 바쁜 일이 있나 봅니다. 큰 일이 생겼나 봅니다. 너무 빨라서 다리가 안 보이네요. 동작에 사용된 그림의 개수에 따라서 동작의 느낌이 많이 달라집니다. 재밌죠? 개구리를 처음 보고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개구리를 알아보고 다가갑니다. 개구리를 보고 반가워합니다. 개구리를 보고 좋아서 얼른 다가갑니다. 일반적인 투디 애니메이션의 프레임 레이트는 이십사 프레임입니다. 이것은 일 초의 그림이 스물네 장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일 콤마라고 합니다. 투디 애니메이션의 경우 여러가지 연출적 필요에 의해서 프레임 수의 변화를 줍니다.
애니메이션 재미있죠? 큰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